좋은 사람과의 관계. 좋은 글. 사람이 살아가는데 최고의 자산은 좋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귀인과 은인은 드물게 있지만 악인과 천인은 흔히 널려 있습니다. 관계는 관심을 먹고 자라고, 관계는 한번 형성되면 영원히 지속되는 자동 시계가 아니라 수시로 애정과 관심으로 보살펴주지 않으면 바로 멈춰서 버리는 수동시계입니다. 관심이 없어지면 관계는 경계로 바뀌어집니다. 관심은 애정을 먹고 관계를 만들지만 무관심은 경계에서 벽을 만듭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따뜻한 정을 주고받는 진정한 인간관계가 그리운 요즘, 서로 기대며 평생 동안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은 그저 그냥 만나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아낌없이 주고받는 정이 우러나는 관계, 그야말로 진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서 오늘도 좋은 관계로 가급적 명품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바람이 아니겠는지요. 말씀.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잠언 십오 장 삼십 절 말씀.